와우, 와! 안녕하세요, 시게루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완구 제품이고 다이소에서 핫한 제품인데 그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이소의 핫한 완구 제품은 자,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개봉으로 구매한 제품이고 가격은 오천 원 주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박스부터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앞박스 같은 경우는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가 그려져 있고 우측 하단에는 최탄 캐릭터 이름이 그려져 있습니다. 옆에 설명이 있는데 스프링 내장 앞으로 초강력 파워샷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 박스는 보틀맨이란 뭐 적혀져 있고 뭐 드링크로스 시스템이란 뭐 적혀져 있고 그리고 customize로 성능이 바뀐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음, customize 또 할 수 있나 봐요. 어, 옆 박스 같은 경우는 또 보시면 보틀맨 라인업에 에로우 사이더 디엑스라고 있는데 제가 이 제품은 제가 아직 못 구했어요. 음, 매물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 대신 이제 옆에 있는 탄산탄 디엑스는 제가 구해가지고 아마 영상을 촬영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디엑스샷의 도전이라고 적혀져 있고 페트병을 분리해서 놀자고 적혀져 있는데 이 페트병도 쓸 수 있나 봐요. 음, 보틀캡도 쓸 수 있고 페트병도 쓸 수 있고 어, 괜찮네요. 친환경적으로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뒷박스는 이제 뭐 자세하게 설명이 나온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 부품들이 꽤 많네요. 보시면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의 부품들이고 그리고 코어 보틀 부품인 것 같아요. 음, 코어 보틀의 부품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틀 캡하고 어, 스프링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스티커랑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보틀맨 자체의 크기는 큰 편이고 이 날개 윙 쪽에 약간 무게가 있는 편이라서 보틀맨 자체는 무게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보틀맨 쏠 때 이 날개 부분 때문에 그런지 모르는데 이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만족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구슬동자하고 비드맨 세대라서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를 볼 때마다 그 비드맨이 생각이 나네요. 그 천하통의 파이어 비드맨에 등장한 그 주인공 광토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비드맨 중에 코발트 세이버 파이어라는 비드맨이 있는데 그 비드맨이랑 비슷하네요, 디자인이.
성수 갑옷 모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형 봤을 때는 봉황의 자리, 즉 피닉스 모양의 형태의 성수 갑옷입니다. 좋은 점이 이 성수 모드 갑옷으로 변형을 하니까 장식할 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성수 갑옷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에다가 코어 보틀, 코어 보틀이랑 같이 옆에다 두면 깔끔하게 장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코어 보틀 같은 경우는 병뚜껑을 뺄 수 있고 다시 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낄 때는 좀 뻑뻑해요. 이런 식으로 코어 보틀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면 네모나게 선 부분이 그려져 있는데 여기다가 스티커 같은 거 붙일 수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 같은 경우는 눈깔 스티커가 없는데 무인편에서 나왔던 그 보틀맨들은 여기다가 눈깔 스티커를 붙일 수가 있더라고요. 장식할 때는 딱 이런 식으로 코어 보틀 옆에다가 성수 갑옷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를 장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쏴보겠습니다. 일단 장전해 주시고, 어우, 파워풀한데? 다시 한번. 아우, 좋아. 근데 병뚜껑이 날아가네요. 이 파워 타입이 장전을 한 번밖에 못하니까 좀 그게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시원하게 나가네요. 자, 라스트. 예, 맞출 수 있나? 아, 그렇죠. 예. 예, 쏘는 장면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와우, 와, 와. 아, 그렇지. 이거지. 좋아요. 우리 영상을 찍겠습니다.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 사용해본 결과 이 파워 타입이라 그런지 시원하고 파워풀하게 나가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파워 타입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를 사용해본 결과 이 뒤쪽 스프링 보시면 이 쐈을 때 이쪽 부분이 걸려요. 이 스프링 부분이 걸려가지고 뒤로 당겨주시고 또 쏘고 뒤로 당겨주고 또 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 장전 속도가 좀 많이 늦어져요. 그래서 불편한 점은 이거 빼고는 딱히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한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 제품이었습니다. 다음 소개할 제품은 완구 제품이고, 최탄의 라이벌 김이온이 사용하고 있는 아쿠맨 디엑스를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